네, 반갑습니다. 코인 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비트코인 에스브이 코인입니다. 자, 우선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자, 비트코인 에스브이에 대한 실시간 자료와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서 모두 실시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모두 간단하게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자, 여러분 드디어 오늘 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임박했습니다. 자, 곧 출시가 지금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오늘 오전에는 자, 에스이씨가 지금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했다라는 이런 이제 해프닝이 발생했는데 결국에 이제 가짜 뉴스로 판명됐죠. 이 사태에 대해서 에스이씨 측에서는 해킹을 당했다라고 지금 발-, 어, 주장을 하고 있는데, 자, 일부에서는 다른 의견이 좀 제시가 되고 있죠. 이게 정말로 지금 해킹을 당했다라고 한다면 시세 조작이 목표였을 것이고 승인 거부 트윗을 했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모두가 승인을 기대하고 있는, 기대하고 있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승인 거부가 됐다라는 트윗을 날리면서 공매도 하방 베팅을 했다라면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었을 것이다 라는 부분을 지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에스이씨는 어차피 이 승인을, 승인 부분을 자, 기정사실화 했는데 지금 내부적으로 실수가 발생했구나라는 부분을 우리가 지금 엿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지금 승인이 임박했구나라는 그런 분위기가 현재 고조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열한 개의 운용사들이 이제 신청을 했는데 그 중에 한 곳인 발키리에서는 이 공동 설립자가 이 시작, 어, 발표 시간을 에스이씨가 일월 십일 영업일 종료 후에 발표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에스이씨의 영업 시작 시간은 여섯, 오전 여섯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인데 우리 한국과는 열네 시간의 시차가 발생하기 때문에 자, 내일 십일일 낮 열두 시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 에스이씨의 영업 시작 시간부터 집중해 주셔야 된다 말씀드립니다. 그게 저녁, 그게 바로 오늘 저녁 여덟 시죠. 그래서, 어, 오늘 저녁 여덟 시에서 내일 낮 열두 시 사이에 발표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 미리미리 준비를 꼭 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이번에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게 되면 우리 코인 시장이 굉장히 핵 이슈이죠. 굉장히 우리 모두가 기다려왔던 굉장히 큰 이슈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코인들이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 중에서도 비트코인 패밀리 코인들을 더욱더 집중해 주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여러 가지 코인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왔죠. 그리고 시총도 작기 때문에 지금 이조 삼천억 밖에 되지 않습니다. 다른 이제 패밀리 코인들에 비해서 굉장히 작은 규모, 규모이라서 그만큼 더 강력한 상승력 갖고 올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자, 우리는 목표가를 지금 십팔만 원, 최소 십팔만 원은 돌파해 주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이십삼만 원까지 지금 목표가를 잡고 있는데 지금 현재 가격 기준으로 한다면 약 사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수준입니다. 이 정도 거의 한 두 배 정도까지 되죠.
그래서 요 구간까지 일단 목표가 잡아서 진행하실 거고요. 자, 물론 초반에 매수세가 얼마나 강한지, 강하냐에 따라서 이 목표가는 좀 조정이 가능하지만 일단 보수적으로 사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만 목표가 잡아 나가실 거고요. 자, 이렇게 그 이상으로 좀 힘든 부분이, 자, 왜냐면 이티에프는 바로 여러분 펀드죠. 이 펀드는 자, 개인들의 자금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기관들의 자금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기관들의 자금은 한 번에 들어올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시간을 두고서 천천히 들어오게 될 것이고요. 자, 그리고 전문가들이 이티에프를 추천하려면 이, 삼 년의 실적이 필요하고 그에 따라서 이 기관 투자자의 진입은 다소 시간이 걸리는 부분입니다. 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약 이에서 삼 경원, 조 단위가 아닌 경 단위의 엄청난 천문학적인 자금이 들어오게 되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어, 그런 흐름을 이제 우리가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이번에 출시가 되게 되면 그 기대감으로 인해서 자, 일, 우리 이제 개인들이죠. 개인 투자자들과 일부 고래 세력들이 이제 유입이 될 것인데, 이 세력들은 자, 일단 투기성 이제 매물들이 많이 유입이 됩니다. 자, 그에 따라서 언제든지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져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기준 없이 함부로 들어가선 크게 손절할 수밖에 없는 이런 사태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기준 없이 들어가시면 안 되신다 말씀드리고, 우리 안정적으로 매수가, 매도가 비중 잡고서 진입하실 거고요. 이 부분은 제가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 것이니까 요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편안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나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 코인은 지금 장기적인 관점에서 굉장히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일단 우리 이번에 지금 한 차례 급등했을 때, 자, 비중 좀 덜어내실 거고, 눌림목 구간 나타났을 때 덜어낸 비중 다시 한번 실어 가시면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이렇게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실 수 있는 이런 전략으로 진행해 가실 거고요. 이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비중, 이 부분은 어떤 호재들보다 중요합니다. 호재가 있다 하더라도 이 관리가 되지 않으면 결국엔 손절로 마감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부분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시간 가리지 않습니다. 새벽이든 언제든 여러분께 사인이 나오는 대로 공유를 해드릴 것이니까 요 사인에 따라서만 같이 발빠르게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립니다. 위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숫자 삼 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혹시라도 문자가 어렵다 하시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